아, 네, 안녕하세요. 귀농과 호두이야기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삼 년 팔월 이십일일입니다. 어, 제가 오늘 제일 묘목장, 어, 오늘 소독하러 와서 어떤 방식으로 제가 소독하는지, 묘목장 소독하는 방식이 있고 농장 소독하는 방식이 따로 있어요. 그래서 오늘 제가 소독하는 거 한번 보여드릴 거고, 또, 어, 조실성, 조실성 박피호두 온 일팔오 올해 파종한 거 얼마나 성장했는지 보여드릴게요. 어, 많이 큰 거는 지금 제가 키가 백칠십육인데, 어, 제 키 정도 지금 올라온 것들도 있어요. 일단은 저 같은 경우는 이백 리터 말통에 약을 타놨어요. 탔고 오늘은 이런 약대를 쓸 거고, 그리고 노즐은 지금 보시는 것처럼 삼 구짜리 쓰, 삼 구짜리 쓸 거예요. 보여드릴게요. 일 구, 이 구, 삼 구 보이시죠? 여긴 트럭에 지금 이렇게 고정으로 해놓은 거고, 그리고, 어, 바-, 충전용 배터리인데, 이게 이거 같은 경우는 저는 두 개를 항상 이제 갖고 다니는데 한 개 가지고 하루 정도 써요. 그리고 한 개 다 쓰면 충전을 해놓고 혹시 예비로서 항상 완, 완전히 충전해 놓은 상태로 해서 두 개를 갖고 다니고, 지금 보신 것처럼 여기 지금 배터리 들어가 있죠. 지금 보시면은 이 약통에서 요 호스로 해서 쭉 보시면 보여드릴게요. 이 호스로 약통에서 이 호스로 쭉 가서 요 통으로 들어가요. 요, 요, 요거, 요거 해서 여기 보이시죠? 여기 통, 이 통으로 들어가서 이 통에서 지금 일로 빠지는 거예요. 지금 이렇게 해서 화물차에다가 한, 한 삼십 미터 정도 호스를 항상 열, 연결하고 다니고, 바대도 한 백, 짧은 데는 뭐 한 오, 육십 미터, 긴 데는 백이십에서 이백 미터 줄 깔아놓거든요. 직선으로. 이렇게 해서 일단은 바대 가서 줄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어, 보시면은 지금 차량에서, 차량 아까 검은 줄이었죠. 차량 약통에서 줄을 끌고 와서 이거, 이 파란 줄은 지금 바다에다 깔아놓는 거예요. 여기가 직선 길이가 한 백이십 미터 되거든요. 여기 보시면 이런 휠에 돼 있고, 쭉 보면은, 쭉 보면은 지금 이렇게 이런 롤러 만드는 건 나중에 설명드릴게요. 왜 만드는지. 이렇게 지금 밭에 지금 묘목장이라서, 어, 풀이 하나도 없어요. 나무가 많이 컸거든요. 꽤. 한번 보여드릴게요. 지금 꽤 많이 컸어요. 이렇게 해서, 어, 이렇게 지금 됐고, 일단은 제가 약 치는 거를 어느 정도 잘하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약을 치면서.
어, 제가 방금 지금 약 치는 것, 제 조실성 박피호두 온 일팔오 일농장 약 치는 모습, 어, 나무가 지금 묘목이 얼마나 성장했는지, 많이 큰 거는 지금 제 얼굴을 막 가리고 내, 제 머리까지 올라오는 것들이 있어요. 그렇게 해서 영상, 약 치는 거랑 나무 상태를 좀 보여드렸고, 묘목장 같은 경우는 제가 어, 마지막 끝부분만 이렇게 가이드롤러를 설치를 해요. 여기 같은 건 백이십 미터 되는데 이렇게 바닥에 풀이 없는 곳은 그냥 끌고 가면 돼요. 그 끝에 부분만, 꺾이는 부분만 이렇게 가이드롤러 하나 설치해 주면 되고, 그럼 스스로 당겨지거든요. 그래서 약을 혼자 칠 수가 있고, 제 농장 같은 경우는 약, 아까처럼 약대를 활용하는 경우가 하나가 있고, 칠팔일이를 활용하는 경우도 있어요. 칠팔일이도 약줄에 연결하거든요. 그래서 약줄에서 약이 나오면 칠팔일이로 쫙 분사하는 건데, 그거 만드는 방식이라든지 어떻게 했는지 이건 다음에 제가 설명드릴 거고, 묘목장은 밑에 바닥에 풀이 없으니까 바닥을 그냥 끌면 돼요, 혼자요. 대신에 농장은 밑에 풀이 있으니까 풀에 걸릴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가이드롤러를 중간중간 뭐 한 십오 미터나 이십 미터 하나씩 띄워놨어요. 그런 식으로 했다는 거, 제가 이런, 이런 방식으로 저는 약을 치고 있다는 거. 이렇게, 이런 방식으로 하다 보면은 혼자서 일을 다 하거든요. 혼자 자기가 농장에 가서 이런 방식으로 하-, 저는 하고 있다는 걸 설명드렸고, 어, 오늘 제 내용이 도움이 됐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